네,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 누구나 다 겪는 일 아닙니까? 이 신앙이란 사실은 판단으로부터 벗어나는 판단으로부터의 자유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은 원죄란 뭡니까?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되면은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모든 사람을 내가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그게 그거로 끝나지 않아요. 모든 사람들에 대한 통제 의지가 발동합니다. 넌 이래서 안 되고 넌 저래서 안 되면은 그 사람이 내 뜻에 맞도록 끌고 가고자 하는 의지가 생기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권력 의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권력 의지란 죄인의 가장 큰 속성이에요. 프리드리히 니체가 권력 의지를 말할 때 그 권력 의지는 사실은 중요한 인간의 죄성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은 사람을 내가 마음대로 부리고자 해요. 내가 마음대로 끌고 가고자 합니다. 내가 노예처럼 사람을 부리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 죄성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는 정말 사람들을 판단하는 버릇에서 자유로워야 한다는 것이죠. 판단이 안 할 수는 없죠. 됐겠죠? 저 인간 진짜 몹쓸 인간이구나. 그러면 그건 기도해 주라는 사인이에요. 여러분, 직장에서 꼭 그런 못된 인간 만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믿는 우리에게 그런 사람을 눈에 띄게 한 이유는 뭘까요? 그 사람하고 싸우라는 게 아닙니다. 피하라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 사람 놓고 한 달간 실험하십시오. 그 사람이 변하든지 내가 변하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나의 신실함은 그런 걸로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판단하고 비판하고만 있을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 저 사람도 구원해 주십시오. 저 사람도 정말 주님의 사람 아닙니까? 이렇게 올려드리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그런 신실함을 내 삶 속에서 실천하기로 결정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독특한 믿음 사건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믿음을 정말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사건들을 허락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요? 그분이 일방적으로 약속하시고 일방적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고 그리고 일방적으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분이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분을 아는 만큼 우리는 그분의 신실함을 덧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을 묵상하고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깊이 정말 따르려고 애쓰는 삶의 그 모든 과정들이 신실한 과정이 되는 것이고 신실함의 성품이 주어지는 삶이 되는 것이죠.